오늘의 리서치 핵심 터치, 호텔신라 기업 리포트입니다. 호텔신라가 인천공항 면세점 DF 원 권역 철수를 전격 결정했습니다. 이번 권역은 향수, 화장품, 주류, 담배를 판매하는 사업장으로 이천이십사 년 기준 매출 사천이백구십삼억 원, 전체 매출의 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. 그러나 인천공항공사와의 임차료 조정이 불발되면서 위약금을 포함한 약 천구백억 원의 일회성 비용이 올해 삼 분기 실적에 반영될 예정입니다. 실제 영업은 이천이십육 년 삼월 십칠일까지 지속되지만 해당 권역은 영업 적자를 기록 중이기에 실제 영업이 종료된 이후인 내년 이 분기부터 손익 개선이 본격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. 회사는 이번 철수 결정을 통해 면세 사업에서 수익성 중심 전략을 더욱 강화하고 있다는 점을 보여주었습니다. 호텔신라의 이천이십육 년 영업이익 추정치를 기존 대비 이십이 퍼센트 상향 조정하고 이를 반영해 목표 주가도 칠만 원으로 높입니다. 아울러 구월 이십구일부터 허용될 중국인 단체 관광객 무비자 입국 조치가 단기적으로 면세 및 호텔 사업에 긍정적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되는 바 buy 투자 의견을 유지합니다. 오늘의 리서치 핵심 터치는 여기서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